안녕, 팡구예요. 저번에 이어 배틀존 낭만 리그를 또 개최할 예정인데, 저번 사실 테스트 형식의 대회였습니다. 그래서 상금이 더 작았고, 이번에는 어 진짜로 제대로 여는 거기 때문에 사실 뭐 말만 제대로지 그냥 상금이 커질 뿐이야. 저번엔 팔 강으로 진행했지만 이번엔 십육 강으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저번과 다른 점이 뭐냐? 자, 일단 상금이 바뀌었습니다. 자, 저번에는 무브 인터랙티브의 지원만 있었지만 이번에는 어, 무브 인터랙티브의 칠십만 디알캐시 지원 플러스 아프리카티비에 십만 원 지급이 있어가지고 우승 사십만 디알캐시에 육만 원, 준우승 이십만 디알캐시에 삼만 원, 삼 등 십만 디알캐시에 만원이고요. 그리고 참가만 해도 어, 이건 제가 햄버거 세트 기프티콘을 드립니다. 좀 십육 강으로 진행할 건데 어, 참가자가 저조하면 팔 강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어, 그리고 또 글로벌 밴, 좀 재미를 위해서 기가시드라몬, 피에몬, 카오스 듀크몬, 듀크몬을 없앴습니다. 듀크몬은 외형이 변해서 낭만이 없어 보여가지고 밴했고, 피에몬과 기가시드라몬은 전 대회 우승 픽에 제가 어, 바뀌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 어, 두 개를 밴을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어, 좀 빠른 진행을 위해 회복 플로피 R 삼백 회복을 하는 회복 플로피 R을 빼버리고 이백을 회복하는 회복 플로피 D로 바꿨고요. 어, 암튼 그리고 결승은 삼 판 이 선, 룰은 항상 바뀔 수 있습니다. 진행은 이십사 년 사월 육일 토요일 오후 일곱 시에 진행하기 때문에 사월 오일 다섯 시까지 신청을 받고요. 그리고 이게 지금 공지를 받는데 아 나는 디알을 안 하니까 참여 못해 이러신 분들이 있을 수 있지만 지금 디지몬 알피지에 오르디네몬을 공짜로 지급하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르디네몬 백오십짜리를 공짜로 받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얘 하나만 사실 어 아이디를 처음 만들더라도 아주 적은 비용으로 디지몬 알피지 배틀존에 참가 가능한 디지몬 세 마리 정도는 쉽게 키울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완전 새로 키워서 아예 비트가 없어가지고 뭐 공격할 카드가 없다 이러신 분들은 어, 저한테 제 방송에 오셔서 말씀하시거나 귓말 주시면 제가 이 부스터칩, 데이터 폭주, 공격 플러그인 N 이거 세 개는 지원해드리겠습니다. 물론 대회 참가할 사람들만. 자, 그리고 지금 출석 체크 이벤트를 하기 때문에 삼십 일 토요일 디알 가면은 이벤트 서버가 있습니다. 여기 이벤트 서버 있죠? 여기로 들어가가지고 이 세라피몬한테 말을 걸면은 출석 체크 보상을 수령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샵 창고에 들어가면 이렇게 출석 체크 보상 상자를 주는데, 이 삼십 일에 주는 이 주 패키지와 반투명 세트 상자, 이게 아이템이기 때문에 어, 데미지가 상당히 세지고요. 이런 뭐 문장 세트나 아바타 세트 이, 이런 걸 주는 거거든. 세지고 일요일날 기이한 디지타마 X, 이거는 뭘 주냐면 기이한 안 써놨네? 기이한 디지타마 X 뭐 주는지 아시는 분? 아, 백짜리 디지몬? 아, 이건 의미 없겠다. 뭐 제 리그랑은 상관없지만 기이한 디지타마 X는 백짜리 랜덤 디지몬 준다고 하네요. 아무튼 사실 토요일 것만 받으면 만들기 쉬워. 어 그리고 또 좋은 거 있냐? 월요일에 성장기 포획꿈을 주고 이 주 뒤에 이 주 패키지 한 번 더 줘서 사실상 한 달 동안 오르디네몬 사월 십칠일까지거든요. 사월 십칠일 언제야? 삼 주째 수요일 이때까지구나. 자, 여기까지는 오르디네몬이 있고 그 이후엔 없지만 아무튼 즐기실 분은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새로 만드셔서 참가하실 분들은 어, 만드셔서 참가하시고 참가상이라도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참가상만을 위해 그냥 참여하고 대충 그냥 어, 진화 깔짝하고 톡톡 때리다가 그냥 탈락하고 나간다? 그럼 상, 상품 안 줘요.
뒤지게 팰 거야. 아무튼 댓글에 참가 신청 방법과 룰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사월 육일 진행해요. 아 그럼 뿅.